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하고 공부해 봅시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읽고 해석해드리고 설명하겠습니다. It has now been 10 years since I traveled to Tanzania, and these principles still guide me. 여기까지 해석하면 탄자니아를 여행한 지 10년이 지났고 이러한 원칙들은 여전히 나를 인도하고 있다 라고 해석하면 되고요. 하나씩 설명하겠습니다. It has now been 10 years. 10년이 지났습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고요. Since 중요하죠. 뭐뭐한 이래로 라고 해석하고요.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입니다. 뭐뭐한 이래로. I traveled to Tanzania. 탄자니아로 여행한 이래로 10년이 지났습니다 라고 해석하시는데요. Since 다음에 이렇게 과거형이 왔잖아요. 그쵸? 과거 이래로니까 여기는 반드시 그렇습니다. 현재 완료형입니다. Has pp. 현재 완료형이 왔죠? 이분 나이가 대충 나오네요. 대학 졸업하고 10년이 지났다고 합니다. 다음 이어서 가겠습니다. And these still guide me. 그리고 이러한 원칙들이 these principles still guide me. 이런 원칙들이 여전히 저를 인도하고 있습니다. 자, 이건 쉽네요. Principles는 원칙이죠. 이런 원칙들은 these가 복수를 뒤에 요구하죠. 그래서 principle s 붙었습니다. 지시형용사 이런 원칙들이 still, still은 그냥 부사예요. 강조하려고 쓴 부사. 예, 여전히 guide, guide 동사로 쓰셨습니다. 인도하다, 이끌다 라는 뜻입니다. 나를 이끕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I graduated from college in 2008 and ever since I have been working and traveling around the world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해석할게요. 그 이후로 나는 일을 하면서 전 세계를 돌아다니고 있다. 다시 2008년도에 대학을 졸업하고 그 이후로 나는 일을 하며 전 세계를 돌아다니고 있다 라고 해석합니다. I graduated from college in 2008. 나는 졸업했습니다. 대학교를 졸업했다고 할 때는요, 반드시 전치사 from을 씁니다. 다시 대학을 졸업할 때는 전치사 from을 쓰죠. 대학을 졸업했는데 in 2008, 2005 다 관계없습니다. 강조하려면 2008 또는 2008 이렇게 읽어도 관계는 없습니다. And ever since, and ever since, ever since 그 이후로 이런 뜻이에요. 그 이후로 I have been working. 오, 또 나왔군요. 현재 완료형. 현재 완료 진행형이네요. 구체적으로 하면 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진행형이니까. And traveling around the world. 자, and 등위 접속사죠. 무슨 구조? 병렬 구조. 그렇습니다. Traveling around the world. 전 세계를 여행하고 있습니다. 어려울 게 없습니다. 현재 완료만 알아두세요. 다음 문장.
I have volunteered everywhere from Korea to France to Nicaragua to North Carolina. 해석하면 나는 한국, 프랑스, 니카라과 그리고 노스캐롤라이나에 이르기까지 세계 곳곳에서 봉사활동을 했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참, 자세하게 해드릴게요. I have volunteered. Have, have pp니까 또 무슨 완료? 그래서 현재 완료입니다. I have volunteered. 나는 봉사활동했습니다. Everywhere. 모든 곳에서 했습니다. From A to B인데요. B가 많습니다. 첫 번째 한국을 먼저 썼네요. 한국으로부터 시작해서 to France, 프랑스까지 니카라과, 니카라과는 남미에 있는 나라죠. To North Carolina, 미국에 있는 주입니다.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봉사활동을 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문장이네. 조금만 더 해봅시다. I practice gratitude daily and am always trying to meet new people and learn about different ways of life. 라고 읽으시고요. 해석하면 나는 매일 감사를 실천하고 항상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 삶의 다양한 방식을 배우려고 노력하고 있다. 라고 합니다. 자, 설명드릴게요. I practice. I practice. 주어 동사. 나는 실천합니다. 나는 실천합니다. 뭐를 실천할까요? Gratitude, 감사. 정말 힘든 지역에서 어려운 사람들을 보고 오히려 자기가 감사를 느꼈다고 그랬죠. I practice gratitude는 감사를 실천합니다. Daily. Daily는 매일매일, everyday 이런 뜻이죠. 그리고 and, 그리고 등위 접속사 am always trying, 늘 노력합니다. 뭐 하려고? To meet new people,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and learn about different ways of life, 다른 삶의 다양한 방식을 배우려고 노력합니다. 자, 그래서 and 역시 등위 접속사죠. 앞에 똑같은 거죠. 나와 있습니다. 여기 learn 앞에는 to가 생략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노력하는데요. 뭘 노력하냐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기 위하여 to meet, to learn about different ways of life. 이렇게 앞뒤가 똑같죠? 무슨 구조? 병렬 구조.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화이팅!